Hola. 우리나라는 진짜 진짜 제철 음식이 싸요. 그런데 고기는 너무 비싸요. 그러면 야채를 가지고 어떻게 요리를 해서 아이들이 고기보다 더 맛있다는 소리를 하면서 먹을 수가 있을까요? 호박이에요. 애호박을 밭에서 좀 따는 시기를 놓치면 이렇게 늙은 호박처럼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진짜 싸거든요. 이제 딱 이렇게 꼭지만 잘라버리고 요거를 꼭 채칼을 사용하실 때는 고무장갑을 꼭 끼세요. 안 그러면 여러분도 손 다칩니다. 최소한도 길게 채칼로 이걸 썰어줘야 돼요. 일종의 스파게티 국수처럼 써는 거예요. 이거 봐요. 이렇게 또 국수 같죠? 이렇게 써는 거예요. 자, 두 개만 썰었는데도 이렇게 많아요. 여기다가 가는 소금 티스푼으로 한 2개 정도 넣고 살짝 절여줄 거예요. 자, 이제 절일 동안에 잠깐 놔둡니다. 부스로 들어가는 재료는 파스타를 200g을 준비를 했는데요. 파스타 모델은 어떤 파스타를 써도 상관없습니다. 그리고 방울토마토를 한 줌 정도 준비를 했고요. 양파를 작은 거, 이게 참 작잖아요. 작은 거 2개를 준비했고, 마늘, dried hot chili예요. 요거는 옵션이에요. 그리고 오레가노, 올리브 오일을 좀 넣어주시고 마늘 반만 넣어주세요. 반만. 조금 전에 절여놨던 호박을 물에 씻지 말고 그냥 꼭 짜만 주세요. 짜서 준비해 놓은 겁니다. 네, 살짝만 볶아줍니다. 소금은 넣지 마시고 후추만 넣어주세요. 호박은 야채는 김만 스려도 이게 놔두면은 다 익어버려요. 제가 이걸 한번 먹어봤는데요. 그냥 이대로 먹어도 너무 맛있겠고 아삭아삭아삭해요. 원래 야채는 팬에서 매 볶으면은 식감이 없어져요. 식감이. 아니 저대로 먹어도 대박이네. 아삭아삭 하는 게 식감이 너무 살아있어요. 이제 또 남은 마늘을 여기다 투하를 해주시고, 요리하면서 파스타물을 동시에 삶아주면 돼요. 동시에. 네, 파스타물 올라갔거든요. 소금 한 꼬집만 넣어주시고 후추도 한 꼬집, 헛칠리, 토마토 소스. 이거는 불을 반만 줄여줍니다. 자, 불을 꺼주세요. 파스타 삶습니다. 파스타. 라우렐, 통소금, 오일. 한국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10분 삶으시고 이태리식으로 드시고 싶으면 8분을 삶아줍니다. 저는 8분을 삶을 거예요. 타임을 꼭 맞추셔야 됩니다. 자, 삶아놓은 파스타가 들어갑니다. 파스타는 어떤 걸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오레가노. 불을 꺼주시고 간을 보세요. 간을. 너무 맛있어. 자, 미리 볶아놓은 이거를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싹 깔아주세요. 넉넉한 한 4인분은 나오네요. 와, 자, 시식을 한번 해볼게요. 이 맛이 표현이 안 되네요. 얼마나 맛이 있으면. 와, 얼마나 맛이 있으면 표현이 안 돼요. 표현이. 아, 진짜 별미네요. 진짜 맛있네요. 와. 마카로니, 호박 마카로니, 호박 파스타. 와, 신개발 호박 파스타. 진짜 맛있다. 꼭 한번 해 드셔보세요. 영양도 만점.